안녕, 난 또... 아니. 장염 걸렸다가 돌아온 유미야. 지난번 강의 영상이 마치 내 미모처럼 인기가 많길래 또 돌아왔숑. <laughs> 이름하여
롤린이에, 롤린이에 의한 롤린이를 위해
만든 초보 맞춤형 영상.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 슈! 뚜앵! 처음 알려줄 이야기는 상점에 대한 이야기야.
상점 저요? 여기요? 여기 상점 옆에 맞아요?
이 상점 옆에 마법공학에서 챔피언 파편을 분해할 수 있어.
상점 옆에 마법공학 들어가서 마법공학인가? 아까 들어간 거. 챔피언 우클릭 누르고.
분해를 하고 나면 유미를 살 수 있는 돈이 생기지롱.
요렇게럼! 진짜요?
렁렁렁.
이 정도면 유미 사요?
그니까 롤린이 여러분도 사고 싶은 챔피언이 있으면 이렇게 해봐. 드디어 유미 샀다. 후, 다시 봐도 너무 기쁘잖아. 다음은 뚜앵이가 되게 바보 같은 소리를 한 적 있었는데 혹시나 여러분도 바보 될까봐 얘기해줄게. 난 친절하니까.
아, 자물쇠구나.
챔피언을 선택할 때 옆에 있는 건 숫자 6이 아니라 자물쇠라는 사실이야.
난 지금까지 이게 숫자 6인 줄 알았어. 세상에. 그래서 왜 얘는 6이고 얘는 2나 했는데.
이거 숫자로 생각하는 그 다른 멍청이 또 없지?
오늘은 이걸 배웠다.
아, 그리고 너넨 뚜앵이처럼 준비 완료를 눌러야 시작이 된다는 거 절대 까먹지 말라옹.
준비 완료 눌러야 되지. 맨날 여기서 <laughs> 가만.
맨날 까먹어. 답답해 죽겠어 아주. 어느덧 레벨이 올라서 룬과 스펠이라는 걸 사용할 수 있게 되면 나는 대재앙을 사용하래.
룬이 해제됐대. 이게 뭐야? 마법 대재앙, 정밀 완결. 마법 대재앙 사용해요? 저는 마법 대재앙이 저한테 좋은 건가 봐요.
아, 혹시나 해서 말해주는 건데 와드와 스펠은 클릭해서 바꿀 수 있다옹.
오, 이거 바꿀 수가 있구나. 이것도 지금 알았네. 바꿀 수 있다는 걸.
그럼 이제 게임 속으로 들어가 볼까? 슝슈릉슝슝슝슝슝. 지금부터는 나 유미 사용법을 알려줄 거야. Q는 사르르탄
사르르탄?
그 Q 누르면은
마우스를 따라 미사일이 날아가.
네.
마우스가 뒤에 미사일이 날라가요.
하지만 미니언한테 막힐 수 있으니까 조심 또 조심.
유튜브 잘 봐야 되는구나.
나는 W로 다른 챔피언을 올라탈 수 있어.
<laughs> 대박.
괜찮아. 난 예쁘니까.
이렇게 타고 있는 상태에서도 때릴 수 있죠.
우리 팀원들은 다 나 좋아할 거야.
Q!
네, Q 누르면
우후!
그리고 이렇게 타고 있는 상태에서 적을 때릴 수 있어.
우후!
근데 평타는 안 된다.
평타와 단일은 불가능하지만 Q와 탑승한 아군에게 힐이 가능합니다.
이거 주의해. 뚜앵 멍충이는 그것도 모르고 계속 평타 누르고 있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여행만 다녔어.
그럼 나 지금 계속 평타 치고 있었는데 이거 전혀 안 되던 거였네요?
이러면 욕먹어. 난 욕먹기 싫단 말이야. 흥, 뿡, 채.
E는 이거는 회복이죠?
다음으로 나는 아주 아주 대단해서 회복 스킬을 쓸 수 있는 천사냥이야.
내가 탄 사람이랑 같이 회복되는 거죠.
<laughs> 키는 2. 바로 슈. 요거 요거.
힐 해주세요.
내가 얼마나 착하냐면 다른 챔한테 탔을 때 회복하면 나는 회복이 안 돼.
W. W 가서 힐. 요렇게? 힐이 너무 약하죠? <laughs> 힐이 너무 약한데요?
세상에 얼마나 착해? 응? 다음으로 내 패시브 스킬인 퐁퐁방울은 알아서 써줘.
퐁퐁방울은 그냥 알아서 써지는 거예요? 중간중간에 내려서 적을 평타로 때려가지고 이 파란색 막대기.
아무것도 안 눌러도 되니까 너무 좋지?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요거 밑에 파란색 막대기 얘기하는 거구나.
근데 중간중간 내려서 적을 때려줘야 여기 보이는 파란색 막대기 이 마나가 회복된다는 거.
잠깐 미니언즈랑 놀게요. 그러면 mana가 올라온다 그랬다. 적 챔피언 평타 치시면 써져요?
아, 이 마나는 적을 때려야 생기는데 미니언들 접해봤자 전혀 안 오르니까 삽질하지 말고 적 챔피언을 뚝 때리면 슉슉 차오를 거야.
아, 적을 때려야 mana가 생기는 거죠. mana 많이 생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리는 게 무서운 롤린이들은 그냥 타고 있어.
와우! 타고 있어도 mana가 조금 올라가네.
타고 있어도 마나가 조금씩은 오르니까.
참고로 뚜앵이는 겁대가리를 상실해서 맨날 내리다가 죽었어. <laughs> 내 말 무슨 말인지 알지? 다음은 게임 중에 발견한 재밌는 기능들이야. 나는 호기심 대왕이라 이런 것도 너무너무 재밌고 신기하더라고.
네.
미니맵 옆에 마이크 버튼으로 음성 채팅을 할 수 있어.
아,
팀원들과 이야기하면서 게임을 할 수 있는 기능이래. 그리고 T를 누르면 팀원을 칭찬할 수 있어.
T 누르면 칭찬할 수 있다고요? 아, Here!
우리 많이 많이 칭찬해서 행복한 롤게임 만들어가자.
까리 까리. 돈
다음은 게임하면서 배운 중요한 정보들이야.
잃었어. 빨리 해결하자.
나는 정글 몬스터를 함부로 때리면 안 돼. 알지? 롤린이는 안 된다면 안 되는 거야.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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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그냥 안 되는 거야.
아. Oh my god.
내 집사라면 앞으로 많이 써야 하는 이 와드는 안 보이는 곳에 박아서 시야를 확보하는 용도래.
이게 뭐지? 투명 와드. 아, 이거 괜히 설치했네?
<laughs> 근데 뚜앵이는 다 보이는데 쳐 박고 앉아있죠 또.
그러게요. <laughs> 부담되게 없는.
<laughs> 그리고 또 아이템을 딴 데 가서 사고 있어요 아주.
지금도 떠 있는데요?
<laughs> 너무 놀랐나? 미안해. 너 놀리는 거 너무 재밌다.
알았으니까 그만해.
<clears throat> 나는 주문 도둑검과 아테나의 부정한 성배가 처음에 가기 좋다고 하더라고.
유미템 추천 받겠습니다. 주문 도둑검. 주문 도둑검 좋네. 아테나의 부정한 성배가 처음에 가기 좋습니다.
향로를 사면 힐이 더 높아지고 루덴의 메아리나 GLP가 더 좋대.
아테나의 부정한 성배. 그러니까 이것도 갖고 있으면 쓰는 거예요?
오!
아니면 제가 써야 돼요?
영어 나왔어 영어. 외우기 쉽게 해줄까?
불타는 향로요. 이번에는 불타는 향로를 한번 사보겠습니다.
GLP 까라비비 까라비비 붐붐붐 까라비비 <laughs>
이걸 적어놔야겠다. 내가 자꾸 까먹으니까. 이런 거 죽이면 어디다 써요?
협곡에는 다양한 오브젝트들이 있어. 이게 다 시야를 확보하는 목적으로 사용하는 거래.
그러니까 이게 내가 죽여놓으면 남들이 여기 올 때 편한가?
이 솔방울탄! 와우!
어! 깜짝이야.
이건 한 번 터뜨리면 일정 기간 후에 다시 생겨.
깜짝이야. 누가 깔아놓은 거예요?
잘하는 친구들은 이걸로 자리 이동도 하더라? 뭐? 어? 대단해! 위쪽 길로 가는 걸 top이라고 하는 건 이미 알고 있지?
나 위에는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아, 이렇게 윗길로 가는 게 top이라고요?
몰라? 왜 몰라? 팀이 드래곤을 잡으면 이로운 효과를 받는다고 해.
깜짝아. 뭐야 저거.
무슨 효과인진 알 거 없고. <laughs> 알지?
아, 이로운 효과를 내가 받은 거군요.
롤린이는 그렇다면 그러는 거야. 그냥 그러는 거야.
또 했는데 끝났네?
그리고 롤은 적이 계속 나와도 포탑만 깨서 없애면 이기는 게임이라는 점 꼭 기억해.
아, 저기 계속 나와도 포탑을 없애버리면 이기는 거구나?
자, 이제 다른 챔피언들 생긴 거 같이 구경해볼래?
가자, 북극호.
누누라는 챔은 서린 캐릭터인데 눈덩이를 굴리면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
다녀라, 눈 굴려라. 와, 점점 커지네? 대박. 아, 이 캐릭터 되게 좋다.
점점 눈덩이가 커져. 너무 재밌겠지?
점점 터진다. 아, 변신이 되는구나.
니코라는 챔은 같은 팀의 캐릭터로 변신이 가능하대. 그래서 뚜앵이를 계속 속였지 뭐야?
우와, 어떻게 그래?
어, 나빴어.
대단한데?
모데카이저라는 챔은 마나가 없어도 계속 공격을 할 수가 있대.
먹고 만화가 없어.
나는 왜 이런 거 안 주냐?
아, 모데카이저는 mana가 없어도 계속 할 수 있어요?
나 여태.
짱인데? 수당이 뭐야?
파이크라는 챔은 수당을 줄 수 있는데 아이템 창에서 받을 수 있대.
이건 왜 2,100원이에요? 나 어떻게 사용해요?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야. 따라오느라 고생했어. 요즘 여러분들이 댓글로 합방 얘기를 많이 하는데 뚜앵이는 좋지만 그분들이 암 걸리실까봐 암보험을 알아보는 중이야.
저랑 게임을 같이 해주실 스트리머분은 암 걸리지 않을까요?
암보험 계약이 시작되면 합방 시작할 거야. <laughs> 그 첫 번째 환자는 누가 될까? <laughs> 근데 진짜 믿는 건 아니겠지? <laughs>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보자. 네, 환자 환자 천 환자 뒤에 냥.
뚜앵스.